西山ダリダリ西山ダリダリどすこいわしピーポーピーポー西山ダリダリ。
동스타입니다. 오늘 5월 31일이고요. 6월 3일이 대선이라서 비행기표를 끊었는데 후쿠오카로 갑니다. 일본 후쿠오카로 가는데 오늘 대구공항에서 가지 않고 저희가 동대구 터미널에서 김해공항까지 버스 타고 가서 김해공항에서 후쿠오카로 넘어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동대구 터미널에 도착했고요. 네, 아직 선거 기간이라서 이런 선거 포스터가 있네요. 투표의 힘으로 독재 아웃, 국민의 일당 독재를 이깁니다. 국민의힘 2번 김문수.
정치 색깔 나타내면 안 되는 거야, 이거?
전혀 정치적 메시지는 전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비밀 투표 하십시오, 여러분들.
아, 빨리.
웰컴 후쿠오카. 후쿠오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그 지하철, 버스랑 카드 다 되는 거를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서 티켓 파는 곳으로 가야 될 것 같고, 보자 보자.
예.
버스 티켓이네. 버스 티켓. 이거는 그거 같은데? 한국말 잘 돼있네.
I want. No. I want to buy 니모카.
아니면 거꾸치노.
No. Where can I?
No, 하카타 시스템.
아, 하카타역
아, only 하카타 city. Buy.
Buy
아, 오케이.
저희 시내에서 자유롭게 지하철이랑 버스 이용할 수 있는 니모 카드라고 해서 요거를 두 개 구입을 했고요. 이제 시내로 버스 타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후쿠오카 시내 그리고 숙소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4시 45분이고요. 오후. 아침에 송편 조금 먹고 점심때 공항에서 그 해물 된장찌개 하나 먹고 지금 배가 너무 고픕니다. 그래서 숙소 들어가기 전에 고깃집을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제가 또 개인적으로 간판 판독을 너무 잘합니다. 네, 맛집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배 너무 고프다 진짜. 씨. 그리고 저희가 후쿠오카 공항에서 저희 후쿠오카 시청에 버스 타고 내려왔는데 확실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문화의식과 질서의식이 너무 좋습니다. 버스 타고 오는데 그 노부부가 그 택시에서 내리는데 한국 같았으면은 클락션을 엄청나게 울렸는데 그걸 진짜 끝까지 기다려줍니다. 끝까지 기다려줍니다. 한국 같았으면은 진짜 클락션. 그리고 지금 일본 도시 보시면 클락슨 소리가 안 들려요. <laughs> 정말로 뭔가 기다림의 미학이랄까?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국도 뭔가 배워야 되지 않을까. 네. 절대.
건너야 되지?
건너야 돼.
건너야 되지?
응. 여기 또 화로구이 집 같은데. 자기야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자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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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가야 돼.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잠깐만. 일로 일로 일로. 오, 여기 딱 맛집인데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가방만.
아, 오케이 오케이. Can I get video? Thank you. 자, 일단은 저희가 일본에서 후쿠오카의 첫 끼입니다.
さあ、行きます。お料理上がります。
아, 야야야야.
2番様でどうぞ。
아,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thank you. 그 1일차 저희 구글 보고 왔는데 여기 직원들이랑 고기랑 고기도 진짜 맛있고 직원분들이 다 E입니다. MBTI가. <laughs> 네. 여기 좀 찍어주실래요? 잠시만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좀 찍어주세요. 여기 계시는 분이
다나카상.
다나카상. 네, 다나카상. 네, 되게 성격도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계시는 분은 사장님 같은 오야지 같은 분이시고 그 영어도 번역해 주시고. 예.
마사시. 마사시.
네미. 야. 어허. 구독자분들 한잔 하시죠. 아.
4、
Very good. 여기 직원분들이 되게 텐션이 많이 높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식당 분위기 보니까 한국 분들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그리고 일본 직원분이 또 극E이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분한테 이제 공상 여쭤봤거든요. 그 계속 틱톡 물어보시고 하길래 그 한국의 인스타 보면은 괜찮아 딩딩딩딩 이 음악을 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종종하게 여쭤보니까 찍어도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종종하게 Are you ready?
오케이.
Okay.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네, 이런 분위기입니다. 여기 분위기가. 여기 계시는 분이 다나카. 다나카.
Japanese 田中さん。西山
네,
西山ダリダリ西山ダリダリどすこいわしピーポーピーポー西山ダリドリ。はい、はい、終わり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Thank you so much.
あ、いやいや、あれです。
You comedian.
いや、 comedian Japanese
여기 식당 이름 여기랑.
네.
여기 식당.
네.
로쿠쇼.
So owner? So food owner? 아, owner?
Not owner, yes, boss. This restaurant boss.
아.
My boss.
아, 야, 야.
아, 친절하다 여기. 일본 역시 친절하다.
진짜 친절해. 안 챙긴 거 없죠, 우리? 잠깐만 주세요.
먹었던 데가 여기 골목 안에 쿠쇼. 이렇게 이제 체크인을 하러 갈게요.
술째린 동스타.
제주도 느낌 나고. 응. 숙소 뭔가 기대되네요. 어? 여과? 아이고 아이고.
끼우는 게 없네?
따라라라따.
진짜 작다 여기.
작긴 작다.
작긴 작다.
근데 부대 시설이 되게 잘 됐을 것 같은데?
View는 없습니다. 도심에 있는
City view는 아닌데 약간 뭐지 건물 view인데? <laughs> 저희 지금 1일차고요. 이제 숙소에서 짐 풀고 그 후쿠오카 나카스?
나카스 포장마차.
네, 나카스 포장마차가 거기가 또 약간 핫하긴 하던데 가격은 좀 비싸다 하긴 하던데 그 거리를 좀 걸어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가 한 걸어가면 한 7분 정도? 맞지? 그 후쿠오카 나카스 강 맞지? 그 포장마차 거리에 왔고요. 지금은 기다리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 검색해 보니까 그렇게 막 그 가격이 비싼 것 같지는 않고요. 여기 약간 낭만값으로 먹는 것 같아요. 감성, 일본만의 감성, 감성 플러스 낭만 맥주, 낭만 오뎅탕. 약간 저는 그래서 오뎅탕 약간 쌀쌀하거든요 지금 날씨가. 또 해안가다 보니까 오뎅탕이 좀 기대가 되네요. 여기서 먹을 예정입니다. 맥주집 들어왔습니다. 대충 이런 분위기입니다. 대충 이런 분위기입니다.
酒
이거 거의 대부분이 다 한국 사람 같아요.
More soup. More.
아니야.
Thank you.
Thank you so much.
맞나?
몰라, 모르겠지. 뭐. 알았어. 감사합니다. 또 뭐, 핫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한 잔 먹어봅시다.
하고 우리 명란 시켰어.
한 잔 합시다. 아, 약간 저기도 있네요. 기계. 뭐 하는 데길래.
아, 진짜 맛있어.
살살살살살살. 아, 여기 굉장히 불편하네.
불편하면서도 약간 어떤 느낌이냐? 아.
조심해.
와. 아, 기가 막힌다. 구독자 여러분, 카메라를 이대로 끄겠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이 맥주에 좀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짠.